알에스 세븐이고요. 알에스 식스도 있는데 지금 출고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할인이 뭐 좀 늘었기 때문에 지금 구매 많이 하시더라고요. 엠 파이브가 좀 인기가 많긴 하지만은 엠 파이브는 좀 뭐라 그럴까, 피가 뭐 엄청 많이 붙어서 엠 파이브 하시는 것보다도 아무래도 좀 알에스 식스라든가 세븐 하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거랑 아니면 그래도 이 팔 기통 트윈터보랑 또 틀리거든요. 뭐 엠 파이브보다도 오히려 조금 더 매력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휠도 좀 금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레이싱카 같은 느낌도 들고 앞뒤로 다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레터링도 블랙이고 디퓨저도 카본으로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식스도 마찬가지지만 뭐 골프백 세 개, 네 개 정도는 들어갑니다. 그리고 웰컴 라이트가 알에스 퍼포먼스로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이게 또 다른 점이고, 그리고 루프라든가 뭐 이제 실내 마감이 알칸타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한 것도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도 알칸타라고, 도어 트림도 알칸타라고, 변속기 기어 노브도 알칸타라고요. 루프도 알칸타라고, 알에스 퍼포먼스라고 이렇게 웰컴 라이트가 변경이 되어 있죠. 사이드 미러도 카본이고 사이드 스커트도 카본이고 전방 브레이크도 이렇게 세라믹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프론트 범퍼 에어 인테이크도 카본이고 front lip도 카본이고요. 그리고 저희 차도 좀 출고 바로 되니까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살 때까지 기다려주진 않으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고민되면 안 사시는 게 맞아요. 내가 아니면은 뭐 어차피 다른 사람이 구매해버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어차피 못 삽니다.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뭐든지 간에.